가방 없어요.
아!
거기 좀 나올 수 있어요?
어? 맥크리 뭐야? 어디가?
어, 산들님. 오우.
나이스.
그것은 나의 것.
뻔!
어, 나이스.
까까! 아, 저 자요. 아! 이티님한테 죽었어요. 아, 뭐야?
아, 뭐야.
네.
아코?
나이스.
어, 뚝배기.
라인 보낼게요, 그냥. 이거 너무 위험해 보여서.
네.
어우, 거리 계산 죽였고.
아하.
안 보여요?
나이스.
아유,
확인했어요.
안 돼.
나이스.
돌진만 안 돼. 나이스. 와.
아까 맞았어요.
와, 플레이 대박이네, 진짜.
뭐야? 어, 나 힐 한 번만.
안 돼, 나 줘봐.
제발, 제발.
어디, 어디? 예, 안 보여. <laughs>
<laughs> 이거 적을 막기 위한 나의 무빙이었어.
너무 가까워서 안 보였어.
어때? 안 돼! 나이스. 나이스 미친. 나이스 미친.
네.
저 호응 때문에 계속 앞쪽에 있거든요. 야, 호응해, 호응해. 나 가능해. 지금 계속 네 옆에 있어. 호응하려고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 호응하려고 계속, 계속 너의 옆을 맴돌고 있었어.
야타 우리 뒤에 있어요.
마치 위성 마냥.
뭐 뒤에 있대요.
나는 너의 위성. 단 하나의 위성.
응.
아무로 이 새끼. 겐지 뒤에 있지 않았어요? 잡았나?
왜요? 확실한 건 안, 용검은 안 썼.
아, 아니야. 너의 궤도에 계속 있을게.
이 궁을 가.
소리 난다.